자, 엘레나, 너는 나하고 둘이서만 지내는 게 외롭지 않느냐? 응, 전혀. 그래, 그렇다면 다행이지만. 무슨 일이에요, 할아버지? 아니, 아무것도 아니란다. 혹시나 내가 너의 곁을 떠나는 일이 생기면. 말도 안 돼. 내 곁을 떠난다니. 왜 그런 말을 하는 거지? 아무 말 말고 듣거라. 혹시 내가 엘레나의 곁을 떠나게 되는 일이 생기면 언젠가 향료제도의 북쪽에 있는 마닐라로 가거라. 향료제도 북쪽 마닐라. 알겠지? 향료제도 북쪽 마닐라. 알았어요. 그래, 착하구나. 말 잘 듣는 우리 엘레나에게 선물로 이것을 주도록 하지. 자, 여기서 이제 묵주를 갖다가 주네요. 와, 예쁜 묵주. 절대로 잃어버리거나 누군가에게 주거나 해서는 안 된다. 자, 아무튼 묵주는 엘레나에게 넘어갔습니다. 응! 하지만 할아버지, 어딘가로 가버리면 안 돼. 계속 같이 있어야 돼. 약속하마. 나는 엘레나와 계속 같이 있을 거란다. 응. 그 할아버지는 잠깐 집을 비운다고 하시고서 나간 뒤 돌아오지 않았어요. 난 계속해서 할아버지가 돌아오시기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할아버지로부터 편지가 왔어요. 엘레나, 건강하게 지내고 있니? 사정이 생겨서 난 한동안 돌아갈 수 없을 것 같구나. 전에 얘기했던 얘기는 기억하고 있니? 내가 너의 곁을 떠나게 되거든 이라고 말했지만 생각했던 것보다 빨리 그날이 찾아와 버린 모양이구나. 그런데 마닐라라고 해도 어떻게 가면 좋을지 모를 것이다. 그래서 앞으로 매일 항구에 가거라. 그리고 기항하는 배를 한 척 한 척 확인하거라. 그래서 그 배 중에 천태호님의 배를 발견하거든 어떻게 해서든 태워달라고 하거라. 내가 보기에 천태호님은 가장 믿을 만한 뱃사람이다. 그리고 천태호님의 배는 반드시 마닐라까지 도착할 것이다. 하지만 엘레나, 이상하게 생각하겠지만 때가 올 때까지 너의 출신은 밝히지 말거라. 그때란 엘레나, 내 자신이 천태호님을 신뢰할 수 있다고 확신이 들었을 때, 그리고 되도록이면 라스팔마스로부터 떨어진 곳에서 도착했을 때다. 그리고 마닐라까지 가는 도중에 천태호님에게 의심받지 않도록 세계를 일주한 함대에 대해서 이것저것 물어봐 두거라. 어허. 엘레나가 마닐라에 도착했을 때 이것이 반드시 도움이 될 것이다. 이 편지에 적힌 것을 꼭 지키는 거다. 그렇지 않으면 아주 위험해질지도 모른다. 알겠지? 꼭이다. 아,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 바르보사께서 이제 좀 깔아놨네. 그래서 말할 수 없었어요. 미안해요. 지금까지 아무 얘기 안 해서. 잠깐 기다려, 엘레나. 위험한 상황이라는 건 뭐야? 너희 그 할아버지라는 사람 도대체 누구지? 어째서 마닐라에 간다고 말할 수 있는 거지? 기항지는 선장님이라도 비밀로 되어 있는데 그 전에 내 할아버지는 어떻게 선장님의 이름을 알고 있는 거지? 한꺼번에 다 물어보지 말아요. 나도 잘 몰라요. 할아버지가 말씀하신 걸 지킨 것 뿐이니까. 그렇군. 응? 잠깐만. 너희 할아버지가 선장님을 알고 있다는 건 선장님도 엘레나의 할아버지를 알고 있다는 거 아닌가? 아, 그렇구나. 알지도 못하는 사람을 배에 타라고 말할 리는 없을 테니까. 천태호 씨 뭐든 좋으니 할아버지에 대해 가르쳐주세요. 아, 세비야에 대해서는 얘기를 해줘야겠죠. 과연 세비야에서 디에고 바르보사라는 노인에게 피가페타라는 녀석의 수기를 찾아달라고 의뢰를 받았던 건가? 할아버지가 세비야라는 곳에서 할아버지와 만난 거군요. 태호씨 고마워요. 나 세비야로 갈래요. 어이 어이, 침착하라고. 세비야는 라스팔마스의 북동쪽이야. 벌써 이곳까지 와버렸는데 어떻게 돌아간다는 거야? 게다가 선장님이 부탁받았다는 엘레나의 할아버지 의뢰도 마닐라에서 수기를 찾는 거였잖아. 목적지는 똑같이 마닐라다. 똑같이 마닐라. 뭔가 좀 이상한데? 혹시 엘레나, 마닐라에 가는 이유랑 선장님이 부탁받은 의뢰 모두 같은 이유가 아닐까? 그런 거야? 아, 아마도 그런 것 같군. 그냥 마닐라에 가는 것뿐이라면 더 안전한 항로도 있지. 그걸 일부러 선장님의 배로 간다는 거니까. 그래, 그렇군요. 태호씨, 부탁만 하게 돼서 죄송합니다만 하나만 더. 그 숙이란 거 같이 찾아도 될까요? <clears throat> 싫은데? 아닌데? 나 혼자 찾을 건데? 라고 대답하면 애가 또 울겠지. 애는 울리는 게 아니라고 해서. 고마워요, 태호씨. 아, 태호씨 말고 오빠라고 좀 해주면 안 되냐? 역시 정말 좋은 분이야. 그럼 배도 불렀겠다. 출발해볼까요? 자, 이제 부캐 텍스트를 또 해봅시다. 텍스트가 또 한 때깔이 이빠이. 아우, 이 너무 길어. <clears throat> 거기다가 이거 요리하는 것까지 있으니까 아우 짜증나.
야, 부캐 테스트 하는 중에 기록원이 저쪽에 있네. 항구관리 옆에 기록원한테 느낌표가 뜨는 걸로 봐서 저기서 이제 일을 보는 것 같은데, 일단은 이 텍스트가, 아우, 이제 겨우 요리 끝났다. 아, 부캐를 괜히 달고 왔어. 야, 빨리 빨리. 아우, 텍스트가 정말 오질나게 많습니다. 이제 읽을 적에는 그렇게 못 느꼈는데 스킵을 하려고 막 지금 광클릭 중인데 그래도 아직까지 막, 어우, 너무 많아 텍스트가. 이게 대항해 시대라는 이 게임 자체가 원래라면 패키지 게임이 돼서 패키지 게임을 이제 온라인 게임으로 꾸겨 넣다 보니까 주변 설명이라든가 이런 거는 몽땅 다 이제 뭐 게임에서 풀어냈던 그런 이야기들을 전부 다 지금 텍스트로 지금 밀어넣고 있거든요. 그래 놓으니까 게임 자체가 좀 보면은 이게 텍스트 때문에 약간 질린다고 해야 되나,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있어요. 일부 퀘스트에서는 지금 그 대표적인 게 이런 다량의 텍스트 다발이 지금 한 장면에 같이 몰빵되어 있다는 거. 이거 별로 안 좋습니다. 상당히 안 좋네요. 아우, 손가락 아파. 아직도 안 끝났어. 아우. 시간도 다 잡아먹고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이게. 자, 드디어 끝났습니다. 자, 아까도 말했지만 이제 기록원한테 가서 이제 나머지 텍스트를 읽고, 아, 또 텍스트가 또 있어? 아우, 짜증나. 예, 왕관의 도착을 확인했습니다. 세계 일주를 이뤄낸 함대의 항로는, 아, 결국에는 이게 사이드 이제 스토리는 이제 이런 식으로 이벤트로 뜨고, 정상적인 이제 이렇게 기록원이라든가 이런 거는 이제 전부 다 보면은 세계 일주를 끝낸 이제 마젤란에 관한 이야기를 하나씩 하나씩 풀어내는 것 같아요. 아, 이것도 별로 안 좋은데.
세계 일주를 이뤄낸 함대의 항로는 신대륙의 남단으로부터 서쪽으로 키를 돌려 항로제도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 항로에는 몇 개인가의 섬이 있었습니다만 만족할 만한 보급을 할 수 있는 곳은 없었습니다. 지도에서 보면은 이제 뭐 카쿠라, 이거는 대륙이죠. 이제 오세아니아 대륙을 거치지 않고 위로 바로 올라갔다는, 요쪽으로 올라갔다는 소리네. 자, 게다가 고생해서 찾은 섬에서 능숙하게 삼각도수의 배를 다루는 섬사람들에게 작은 배를 도둑맞는 등 처참한 지경에 빠지게 됩니다. 그런 이유로 그 섬들을 라도로네스 제도, 즉 도둑의 섬이라고 이름을 붙여지게 되었습니다. 도둑의 섬. 그러나 그 함대는 이런 광대한 바다를 단지 고통을 견디면서 항해하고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특히 남반구에서 천체 발견으로 커다란 공적을 남겼다고 할 수 있습니다. 천체라. 하나는 마젤란 성운이라고 불리는 것으로, 지금은 이제 마젤란 성운이 아니고 마젤란 은하죠. 옛날에는 이제 망원경이라든가 이게 발달이 덜해서 별을 보게 되면은 이제 은하 같은 큰 덩어리도 이제 성운으로 보고 이랬다고 합니다. 그 이름 그대로 함대의 제독인 마젤란의 이름에서 유래한 것입니다. 또 하나, 이것은 중요합니다만 지금 남십자성이라고 불리는 십자로 늘어선 선 4개의 별에 대한 기록입니다. 남십자성도 여기서 발견했나요? 지구의 남반구에서는 북극성에 의해 항상 북쪽 방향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만 남반구에서는 그러한 편리한 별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남십자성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남십자성을 십자가로 가정한 경우 아래 방향으로 4배 반 늘린 곳, 그곳이 항상 가장 남쪽이 됩니다. 북극성과 완전히 다르네요. 그런데 아랫방향이 어느 쪽을 아랫방향으로 생각하는 거야? 정남 쪽을 가리키는, 이제 북극성과 같은 정남 쪽을 가리키는 그런 별은 없지만 그런 방법은 있다 이거네요. 세계 일주를 달성한 함대는 물론 나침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만 이 별자리도 이용했다고 기록이 있습니다. 좋네요. 여담이 지나쳤군요. 다음 기항지는 항로제도의 북쪽에 있는 마닐라입니다. 확실히 전했습니다. 자, 드디어 마닐라로 가네요.
자, 이제 부캐도 빨리빨리 해주고요. 마닐라까지 가는데 여기서 두 가지 선택지가 있어요. 마닐라까지 그냥 가느냐, 아니면은 근처에 있는 섬을 조금 돌아다니면서 탐방을 하느냐. 저는 두 번째 탐방을 하는 걸로 가닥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밑에 있는 호바트라는 곳하고 카쿠라, 그리고 먼저 쿠가리에 먼저 갔다가 호바트로 가서 핀핀자라로 들릴 겁니다. 그 다음에 제일 위에 있는 카카두까지 요거 4개, 쉽게 말해 오세아니아 섬의 4 항구를 찍고 나서 이제 저쪽 어디냐, 마닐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은 조금 더 걸릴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현태씨 다음 도시는 어디예요? 마닐라라고요? 할아버지가 말한 대로? 엘레나의 할아버지는 세계 일주 항로를 개척된 기항지를 어떻게 알고 있었을까요? 이거 점점 더 그 노인이 어떤 사람인지 알기 힘들어지는군요. 얘야 잠깐 기다려라. 지금 호바트랑 못해도 호바트랑 카구라 카카두는 들려야 되니까 저 핀자라까지는 좀 그런데 일단은 호바트랑 카구라 거쳐서 카카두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핀자라는 나중에 시간 되면은 그때 찍는 걸로 하도록 하고요. <clears throat> 먼저 호바트로 가는 게 낫겠죠. 호바트로 갔다가 저 카구라 갔다가 다시 호바트 가는 것보다는 호바트 가서 찍고 카구라 찍고 다시 카카두 찍고 마닐라로 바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찍어야 될 섬이 하와이도 찍어야 되고 한데, 하오바오 이거 섬인가? 이건 섬, 아, 이거는 기항지가 아니네요. 일단은 호바트로 항로를 잡고, 솔직히 호바트나 카구라 이렇게 남미, 뭐라고 해야 돼? 저쪽 부분은 일부러 가서 찍지 않는 이상, 아이고, 일부러 가서 찍지 않는 이상은 여기로 갈 일이 잘 없죠. 그래서 이렇게 겸사겸사 세계 일주를 하면서 겸사겸사 찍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게 아니면 일부러 와서 찍어야 되는데, 굳이 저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육두구 메이스를 할 마음이 없기 때문에, 육두구 메이스 무역을 할 마음이 크게 안 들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 일이 잘 없습니다. 그러니까 온 김에, 떡 본 김에 제사 지낸다고 저걸 찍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어. 맛이 있어. 물도 이제 뜰 때가 됐네. 왕가누이에서 지금 역풍을 받고 지금 호바트 쪽으로 가고 있는데 속도는 지금 13노트가 나오고 있고요. 아니네. 13노트가 나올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13노트가 안 나오네. 12.7노트, 평균 12.7노트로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11노트까지 떨어졌는데 역풍이 세로로 선방이 약 한 12노트가 채 안 나오는데, 아이고 진짜 뭐, 응? 클리퍼류 같이 가로도 선박은 여기 왔다 가면 완전히 막 11노트 이하로 뚝 떨어져서 막 벌벌 기겠는데요. <clears throat> 제가 아까 전에도 보여드렸는데 제가 가진 선박 중에 이 선박보다 훨씬 더 좋은 성능을 내는 선박이 있어요. 물론 뭐 거북선 이것도 괜찮지만은 뭐 직접 달리는 몸 이거 같은 경우에는 신라벨 나온 지 얼마 안 된 배죠. 그런데 제가 원래 주종으로 이제 타고 다닐 배는 이 배거든요. 이 배가 성능도 좋고 다 좋은데 얘가 가로수 선박이야.
이게 무슨 소리냐면 가로조 선박 같은 경우에 역풍에서 굉장히 약하다고 알려져 있는데 저 계급봉 같은 경우에는 역풍에서도 어느 정도 성능을 발휘하긴 해요. 그런데 그 성능이 꽤 만족스럽지 못해요. 이 계급봄이라는 선박 자체도 상당히 좋은 선박이긴 한데, 지금 타고 있는 이 졸기삼에 비해서는 확실히 좋은 선박은 맞습니다. 그런데 그 성능 자체가 역풍에서는 그렇게 큰 차이를 못 느낄 정도, 아니 오히려 이 세로도 선박에 비해서 조금 딸리는 그런 성능을 보여주거든요. 그래서 세계 일주를 할 것 같으면은 저 선박보다는 이 선박이 낫겠다 싶어서. 아이고, 또 기습이 왔네요. 자, 누구니? 응? 두 대. 까불고 있어. 아마 얘기가 끊겼는데 아마 제가 계급봄을 사용해서 지금 이걸 하게 되면은 이거보다 시간을 조금 단축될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그런데 역풍에서 물론 총체적인 속도는 계급봄이 훨씬 빠르긴 한데 역풍에서 아마 7노트 8노트 차로 기어가게 되면 아마 제가 멘탈이 나갈 것 같아서 평균 속도는 훨씬 느리지만 그래도 역풍에서 어느 정도까지 성능을 낼 수 있는 선박을 고르다 보니까 세로도 선박 그 중에서도 제일 만만하고 제일 쓸 때가 좀 많을 것 같은 예능용 선박 중에 고르다 보니까 보시는 바와 같이 신나벨과 이 계급봄, 아, 계급봄이란다. 이 졸기삼 두 척으로 좁혀졌는데 솔직한 얘기로 신나벨도 상당히 좋은 배예요. 아주 빠른 배인데 문제가 되는 것은 걔도 가로도 선박이에요. 역풍에서는 굉장히 찌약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아휴, 예능은 예능으로 가자 싶어서 진짜 오리지널 예능배인 졸기삼으로 지금 이렇게 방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맛있네.
자, 호바트에 들어왔고요. 빠르게 선만 찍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다음 목적지는 쿠가리, 카구라라고 자꾸 제가 있는데 쿠가리로 가서 찍고, 아마 쿠가리로 가서 찍고 나면은 오늘 방송은 끝이 날 것 같네요. <clears throat> 자, 조금 전에는 역풍이었는데 12노트, 지금은 이제 순풍이죠. 순측풍인데 측풍도 아니고 순풍도 아닌 좀 애매한 45도 각도에서 이거 순풍으로 봐야 되는데 이게 지금 속도를 얼마까지 내줄 수 있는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측풍입니다. 이번에는 완전 측풍 돌아섰고요. 급가속을 썼기 때문에 최대한 속도를 붙이면은 한 10, 한 7노트까지는 나올 수 있을 것 같기는 합니다. 10노트 돌파했고요. 11노트 돌파했고요. 12노트 돌파했습니다. 13노트 도달했고요. 14노트 넘어갑니다. 15노트 넘어갔고요. 자, 16노트도 넘어갔습니다. 드디어 목표한 17노트도 넘어갔습니다. 18노트 가나요? 18노트. 역시 순풍이나 측풍 구간에서는 배가 세로도 선박이 빠르긴 빠르네요. 오, 19노트 미쳤는데. 야, 풍신 없이 19노트를 찍고 있습니다, 지금. 어우, 상당히 빠릅니다. 아, 이놈의 눈뽕. 아무튼 지금 쿠가리까지는 지금 굉장히 빠른 속도로 가고 있습니다. 19노트가 넘어갔고요.
자, 항로를 수정하기 위해서 지금 급가속을 껐고요. 지금 항로 수정 들어갔습니다. 속도는 18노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 17노트까지 떨어졌네요. 16노트 밑으로 떨어졌고요. 바람은 역풍, 측풍에서 역풍으로 바뀌는 그 지점입니다. 그래도 아직까지는 완전히 역풍이 아니라서 측풍에 가깝기 때문에 <clears throat> 13노트까지는 안 떨어질 것 같네요. 13노트 떨어지나요? 떨어지겠네. 아이고, 떨어졌다. 아무튼 이래저래 항로 속도 다 생각해서 왔는데 14노트에서 try를 찍었고요. 여기도 마을만 찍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카카두까지는 찍을지 못할 것 같네요. 아무튼 그러면 여기서 오늘 방송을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자, 안녕.